네, 안녕하십니까. 람이탱입니다. 오늘은 홈짐, 제가 가지고 있는 홈짐 기구 중에 덤벨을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코모엔터프라이즈사에서 판매하고 있는 누오 덤벨 신형 32kg짜리 덤벨입니다. 이 덤벨, 무게조절 덤벨 중에서 가히 최고봉, 아주 메이저 상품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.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camo 색깔을 선택해서 구매했습니다. 왜 이 상품이 굉장히 이제 최고봉이라고 볼 수 있느냐? 일단은 32kg부터 2kg까지, 최저 2kg까지 사용을 할 수 있는 덤벨이고요. 이 누오 덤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이 가로 길이는 43.5cm 정도, 그리고 이 부분, 이 덤벨의 세로 길이는 17cm 가량입니다. 그런 식이고, 여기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 knurling, 이 손잡이상의 knurling이 굉장히 촘촘하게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파지력도 굉장히 좋고, 일단 잡았을 때 일단 굵기가 딱 좋습니다. 이 진짜 리얼 덤벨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라고 보여질 정도고요. 그리고 일단 이 사용 방법은 플러스 쪽으로 돌리게 되면 2kg씩, 신형 기준입니다. 2kg씩 이렇게 무게가 조절이 되고, 마이너스 쪽은 2kg씩 내려가는 형태고요. 일단 뽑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2kg의 유격은 이 정도입니다. 이제 보통 많이들 사용하시는 8kg 정도로 사용해 보겠습니다. 8kg의 유격은 컬을 했을 경우에 이제 이 정도의 소음이 일어날 수 있고요. 해머 컬. 이 외에도 일단은 이렇게 했을 때 전혀 떨어진다는 생각은 없습니다. 그만큼 안전한 상태에서 운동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고중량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26 정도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로우 운동을 할 때는 고중량을 줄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최대 32kg. 네. 이런 식으로 누오 덤벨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드렸고요. 요즘에 이 누오 덤벨이 짭 상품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 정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손잡이에 누오벨 이렇게 레이저 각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품을 보시면서 정품 유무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상으로 이 덤벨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한번 드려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